칠성장어는 장어가 아니다. 칠성장어라는 동물이 있다. 이놈은 소위 말해서 남의 고열을 빨아먹고 사는 개 씹새끼라고 보면 된다. 이놈들은 평소에 굴 같은 곳에 숨어 살다가 만만한 물고기가 지나가면 득달같이 달려들어서 물고기의 옆구리에 빨판같이 생긴 요망한 입을 일단 들이대고 보는 습성을 가졌다. 물고기의 몸에 입을 붙이는데 성공하면 이 존나 무시무시하게 생긴 이빨로 물고기의 피부에 상처를 낸 다음에 피를 아주 야물딱지게 빨아제낀다. 배가 부를 때까지 피를 빨아먹은 다음에는 별다른 나쁜 짓을 추가로 하지는 않고 그냥 아무 일도 없었다는 듯이 상대방의 몸에서 떨어져서 서로 갈 길 그냥 가는 굉장히 쿨한 놈이라고 할 수 있다. 칠성장어는 길게 생겼기 때문에 뱀장어랑 비슷하다고 장어란 이름이 붙었고 또 뱀장어의 친척 정도로 오해하는 사람들이 아주 많다. 하지만 칠성장어는 장어가 아니다. 애초에 뱀장어는 경골어강 혹은 조기어강에 속하지만 칠성장어는 무악어강이다. 이건 사실상 척추동물인 것 빼면 그냥 거의 남이라고 봐도 무방한 정도의 친척도라고 보면 된다. 칠성장어를 대표적으로 뽑았지만 뱀장어랑 헷갈리게 생긴 동물들이 엄청나게 많은데 사실 뱀장어를 구분하는 방법은 매우 간단하다. 이 뱀장어를 비롯해서 일단 장어로 분류된 동물들은 일단은 모두 심해에서 알을 낳고 모두 어린 시절을 렙토세팔루스라고 부르는 요상망측하게 생긴 형태로 보낸다. 이 렙토세팔루스는 오로지 장어 종류들에게서만 볼 수 있는 특이한 유년 시절 모습이기 때문에 이 렙토세팔루스 시절을 보내느냐 아니냐로 물고기가 장어 종류인지 아닌지를 확실하게 구분할 수 있다. 그렇다면 칠성장어는 당연히 렙토세팔루스 시절을 겪지 않는다. 그러니까 칠성장어는 장어가 아닌 것이다. 이 칠성장어에 대해서 좀 더 설명하자면 얘네는 아까 말했듯이 무악어강인데 이것은 매우 원시적인 형태의 척추동물이라고 볼 수 있다. 쉽게 말해서 척추동물들은 옛날에는 죄다 칠성장어 같은 모습이었다고 보면 된다. 무악어강은 하도 옛날에 살던 동물군이라 이 칠성장어의 친척들은 지금 대부분 멸종했다고 보면 된다. 그중 대표적인 무악어가 갑주어인데 얘네들은 실루리아기에서 데본기까지 널리 살다가 지금은 멸종한 고대 어류 중 하나다. 갑주어는 이름에서 알 수 있듯이 몸에 갑옷을 둘러서 아주 온몸이 그냥 발기한 사타 일두근처럼 딱딱한 물고기들이다. 얘네는 강력하게 생긴 외모와 다르게 턱이 없어서 아주 작은 먹이를 빨아들여서 삼켜서 먹었거나 흙을 빨아들여서 거기 안에 있는 먹이를 여과해서 섭식했을 것이라고 알려지고 있다. 이 당시에 살던 물고기들은 죄다 턱이 없어서 자기 입보다 큰 사이즈의 먹이는 전혀 먹지 못했다고 한다. 여하튼 고생대 시절에는 갑주어 같은 무악어류와 칠성장어 같은 무악어류들이 같이 살았었는데 이 데본기에 들어서서 턱과 강력한 이빨을 가진 어류들이 많이 등장하면서 갑주어는 먹이 경쟁에서 밀렸는지 데본기 말에 죄다 급격하게 멸종한 데 비해서 칠성장어는 지금까지도 잘 살아남아서 남의 고혈을 여전히 빨아먹는 씹새끼로 남았다. 역시 생존에는 남의 피를 빨아먹는 것이 유리한 것인가? 대부분 남의 피를 빨아먹는 씹새끼들은 도무지 멸종하는 법을 모른다. 그 대표적으로 조끼가 있는데 생각해보니 나도 우리 엄마 아빠의 피를 빨아먹고 사는 씹새끼였군. 엄마 아빠 죄송합니다. 여하튼 칠성장어도 이러한 훌륭한 생존 방법을 통해 여전히 멸종하지 않았다. 개중에 그래서 칠성장어는 맛있나요? 이런 질문을 하는 사람들이 있는데 한국에선 이 동물을 먹는다는 얘기를 들어본 적이 없어서 이게 맛있는지 맛없는지 도무지 모르겠다. 유럽에선 먹기도 한다는데 그냥 끓는 물에 넣어서 끓여서 먹는다고 한다. 뭐 특별하게 이 동물을 맛있게 먹는 법을 찾을 수도 없었고 그렇다고 이거를 어디서 널리 먹는다는 말도 찾지 못했기 때문에 칠성장어는 뱀장어처럼은 맛있는 동물이거나 정력에 좋은 동물은 딱히 아닐 거라고 생각한다.